가성비 갑, 기능성과 가성비를 모두 만족시키는 생활용품 추천 세 가지 샵 일. Baseus Blade 투 보조 배터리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만 이천 밀리암페어 용량 덕분에 아이폰과 노트북 모두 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어서 외출할 때 안심이 되더라고요. 특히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있어 잔여 배터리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점이 정말 편리했어요. 금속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도 뛰어나고 마이크로 유에스비 입력으로 다양한 기기와 호환성이 좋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습니다. 양방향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서로 다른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이에요. 바쁜 일상 속에서 꼭 필요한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. 마푸 빅 사이즈 스마트 천장 램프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설치가 간편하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려요. 밝기 조절이 가능해서 침실에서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 리모컨으로 쉽게 조정할 수 있어 편리하답니다. 팔십 와트의 강력한 발광량 덕분에 집안 어디서나 충분한 밝기를 제공해주네요. 스마트 기기와 연결이 가능해 더욱 똑똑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. 데일리 조명으로 강력 추천합니다. COLMI 남녀공용 스마트링 알 육은 정말 유용한 헬스 기기입니다. 심박수와 혈중 산소 수치를 정확하게 측정해줘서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고 있어요. 특히 아이피 육십팔과 파이브 에이티엠 방수 기능 덕분에 물놀이를 해도 걱정 없답니다. 다양한 스포츠 모드가 있어서 운동할 때마다 맞춤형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이 마음에 들어요. 활동 추적 기능도 뛰어나서 일상적인 움직임을 체크하는 데 아주 편리합니다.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건강을 챙기고 싶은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